그냥 나파 f f 해볼게 한번. t gold. Insufficient gold. o k i 파셔 w a t 엄청 빨리 되는거 아닌가? c 하 Yamba. When Joe was hanging us. You are building. lumber is required more lumber is required 여기 휴먼 우이 위치는 우리가 더 좋네. 아닌지 모르겠어. 아직 거기 안마다 잡는 거 같은데, 아까 그러니까 멀티를 먹는지 안 먹는지 음. 모르겠어. 잡기는 원래 시작은 할수 있잖아. 저기 음. 너한테 면제 받네. 야휴먼독 간다. 아, 뭐야? 경치 너한테 하나 갔어. 이름 안들수 <laughs> 아, 너 멀티 할 거야? 일단 떠져 놀고 야, 휴먼도 거기 간다. 나도 가고 있어. 어. 아, 뭐야. 휴먼도 멀티 하네. 나 그런 트당 늑대만 휴먼 멀티로 보낼게. 어. 그리고 내가 니네 본진 막을게.

전투형 꼈다 괜찮아 사보라거든나 3렙 줄게 나 하나 잡은 3이야 머리도 안 쌓아 3렙 아 뭐야 내 수영은 시원, 죽었잖아 같이 먹어도 되나? 어. 조그만 거부터 먹자 조그만 거다 조그만 거나 조그만 먹으면 3... 괜찮아 그때 같이 먹어 안될것 같은데 형 네, 3이 되나? 아니야 3대 센터 바로 먹을래? 3킬 가지 말고 그냥 슝만 보일 가자 아 슝만 어. 아, 보트 가자 흉만 볼트 밀수 있어 우리 둘다 3이라서 나 인탱글 찍을까 트렌치 찍을까 아무거나 찍어 어 인탱글이 낫겠다 그러니까 아메 스기 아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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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끝났어 이거 빨 네, 타. 왜안 타? 에이더는 더나 그냥 여기 밀게 우와 풀맨 안 탔네? 역시 트레랑 라이프는 2배럭이 옳긴 하지 풍맨 잔뜩 뽑다가 자연스럽게 라이프 감기 얼마나 좋아 빌드업 하기 싫어 나왜 이렇게 없지? 뭐가? 뭐야 하나 오다가 끊겼구나. 어디서 끊어 uh. 아, 아 이거 성건줄 알았어. 파시오 같이 있는 게. 옆에 옆에 가 여기다 여기. <laughs> 아, 시스템적인 거 품의 많이 나오긴 하네. 하네. <놀람> <놀람> 상대 뭐어차 오나 보다 아내시스아그나 때문에 랠리가 짜증나긴 한다 어 살짝 후회자보존 응. 형부터 사어 어차피 아, 새로 지으면 됩니다아못 밀었네 밀줄 알았는데 무지성 분명 겁나 그러지네. 나 드라이어도 아이 생략할게요. 바로 곰밭. 어? 얘네들 뺀트 온다 오라해. 어. 계속 끊찍었어. 이 쇼크 이브 낫지 않어? 어, 습관적으로 끊찍었네. 1 0 밀어 넣어도 괜찮긴 해. 네, 그거 왜 보존이 있 된다. 1 뭐야? 야아0물0 10. 상0 넣었네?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10. 10. 10. 고 사냥은 10. 1서가 아, 오, 방가 약간 좀좀 있으면 나오오데데이이여서서나 뺏게. 금 어? 야, 안좋 야, 방금. 야, 방금. 야, 야, 밀어내고 샘 먹는 게나을거 같지 않니? 어 잡을 만한 줄할줄 알았어. 진영 좋아가지. 근데 내 것도 많이 죽었다. 상태도 많이 잡아준. <목소리> 콤맨이 세네. <목소리> 이제 알았어? 느리구만. 아, 여기만 내가 먹을 수 있으면, 은그래 오케이. 오케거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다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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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사 오 끝만 기둘 어 나시멘트 되있긴 해 나부터 안타 되겠는데 그제 어뭐 오커까지 오면 모르겠다 오면 얘기해서 바로 갈게 나 일단 3어어 어, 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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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게 걔는 과불 탈게 마킹 어. 위치 마킹 위치 어. 뭐야 끝났잖아 아, 이거 끝났어 끝났어 어 이 되는 게 있고, 안 되는 게 있지. 얘 포트 안간것 같아. 그냥 갔나? 그냥 돈이 많으니까 건물 두개다 올린 건가? 상점 지어서 형도 멀티 그타로 먹자. <목소리> 아, 옷이 괜히 깼네. 또오래해야 돼. <목소리> <목소리>

네, 일단 그거 다시 스게 그 패드도 준비하긴 할게 나이트 할 수도 있겠다. 그 원거리 유닛이 있어가지고. 충분히 가능하지. 레벨이 우리가 엄청 높아.

I'm awake 냥하 r e s 하 l e s s 뭐그찔을 i 일 e 일 s now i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뭐 <그거> <목소리도> 갈까? 괜찮을 a 같은데. You know, you know. 네가 t h 찔러야 될 h e time 둘다 여기 w 을 m 같아. i n g to 잡 e t i n g o 그레니골렌 잡으러 간것 같아. 나이트다, 나이트. 여기도 안 잡았어, 아직. 그쵸? 여기 잡나보네. 어. 총알은 어. 아직 여기 없나봐. 안 덤비는 거. 블러러스트 걸었어. 나 패드 있는데 일부러 아직 안 보여줬거든? 엑셀 <laughs> 못뭐 이기는데? 그게나 5호전 안 돼? 어, 저쪽, 불어들었을걸려 있어가지고. 다 디스펠이 없어. 일단 해볼게. 레벨이 높으니까 내 이기나래가 로트 <laughs> 걸려있는데도 내가 <laughs> 여기 여기 여기. 따라 앞서라 앞나 아직 패드 보여주지도 않았어. 걔이못할거안 나와. 야 그거 부셨어. 꼭 전멸. 아, 전멸? 어. 나이스. 싸. 나. 슈레야 되겠네. 나 인구수 막혔거든, 형 사람. 나 나무꾼 더 뽑고 있어. 알버스 서 내가 이국수. 앞살이야 그냥. 이따가 해겠다어 어떤 부 어떤 게임 끝날 거오 위치 나이팅오그 거기 갈 수도 있다. 왔어 왔어. 내가 이. 나게 섬까지 잡을게. 여기 잡은 김에. 아, 아니다. 야, 휴먼이 이쪽으로 왔어. 야, 포탈타 올라왔구나. 포개인가봐 까버려야지. 근데 심시티가 까기 좀 불편하긴 해. 포탈타 하겠다. 어우씨, 더 못할 가 있다. 헥스가왜 이렇게 길어? 헥스에스키 찍었나? 상대가 나간 거야? 어. 옥조가 나왔네. 옥조가요? 어, 끝났다 생각했나봐. 그치, 끝났지. 내 멀티 왔다, 상대. 나 줘, 내가 돈 줄게. 어. 나 언덕에서 대기만 할게. 어, 이너파이어랑 저거 다 걸리니까 세븐이긴 한다 야 본진으로 포탈 탔다가 만나다채고 음. 다시 갈게 지금 일단 와 상대 바로 갈게 야 빨리 와야 돼나 퇴박할 데가 없어 okay. 암암암암 워스턴푸 아내 파셔 죽겠다 나 본진 밑으로 그냥 포태 탔어 궁워스프푸 이맛이였구나 형워 간다! 둘! 불... 워 스톱 워 통타... 쿵! 쿵! 앵크 있어